대다수의 시민들은 언론 보도를 통해서 사건을 접하게 됩니다. 언론은 단순한 사실뿐 아니라 이 사건을 보는 시각까지도 제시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언론이 사회에서 차지하는 역할과 역량은 매우 크고 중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언론에 대한 국민의 신뢰도가 바닥을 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매년 언론 자유지수와 신뢰도를 평가하는 국경 없는 기자회와 로이터 저널리즘 연구소에 따르면 한국은 삼 년 연속 아시아에서 언론 자유도는 가장 높지만 세계 주요 사십 개국 중에서 언론 신뢰도는 오 년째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말고식 가짜뉴스를 끊임없이 생산하고 이를 통해 정치공작, 대선공작을 이어가는 적폐 언론. 오늘은 적폐 언론의 가짜뉴스와 정정보도를 통해 그들의 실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일 부산 강원도를 비롯한 일부 지역에 배포된 조선일보 초판에 기사 하나가 실렸습니다. 조국 전 장관의 딸 조민 씨가 세브란스 병원 피부과 담당 교수를 일방적으로 찾아가 조국 딸이다, 의사고시 후 여기서 인턴을 하고 싶다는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기사 말미에는 정부가 공공의대 신설 등 이른바 사 대 의료정책을 추진하면서 전국 의과대학 의전원 졸업 예정자 팔십구 퍼센트가 국가고시를 거부하고 있는데 부산대 의전원 사 학년생인 조민 씨가 국가고시 거부에 동참하지 않았다는 내용도 소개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사가 슬그머니 사라졌습니다. 서울 지역 배달판에서는 빠졌고 온라인판에서도 사라진 것이죠. 그리고 조선일보는 하루 만인 이십구일 정정보도를 냈습니다. 직접적인 취재 없이 취재원의 증언만을 토대로 기사를 작성했다고 실토한 것이죠. 조선일보는 왜 곧 들통날 기사를 썼던 것일까요? 이천이십 년 팔월은 신천지 사태에 이어 사랑제일교회발 코로나 전염 사태가 다시 시작되던 시기였죠. 상황이 이러니 극우 보수 세력들이 국민들에게 얼마나 지탄을 받았겠습니까? 또한 정부의 의료 공공성 확보 정책을 반대하는 의협의 파업과 국가고시 거부 운동도 일어나던 때였죠. 국힘당과 언론은 최대집과 의협을 비호하면서 사 대 정책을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국민 여론은 좀 달랐습니다. 자기 밥그릇 지키기 하는 것 아니냐, 환자를 앞에 놓고 의료행위를 중단하는 것이 윤리적으로 맞느냐, 국가고시를 거부한 학생들에게 다시는 응시 자격을 줘서는 안 된다 등 비판적인 여론이 강했었죠. 이때 조선일보의 악의적인 보도가 나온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핵심 인사였던 조국 전 장관 딸이 인턴 자리를 요구했다는 의혹을 제기함으로써 의료계의 공분을 자극하고 사 대 의료정책을 추진하는 정부의 도덕성을 공격함과 동시에 극우 세력에 쏠린 국민의 분노를 정부와 개혁 세력에게 돌리려고 시도한 것입니다. 기사를 바로 지우긴 했으나 이미 에스엔에스를 통해 해당 논란은 확산되었고 가짜뉴스는 꼬리에 꼬리를 물고 확대 재생산되었습니다. 이로써 조선일보의 목적은 달성된 것이었죠.
다음 살펴볼 사건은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 관련 인터뷰 왜곡 조작 사건입니다. 추미애 전 장관 아들이 군복무 중 병가를 사용한 것을 두고 가짜뉴스를 생산한 것인데요. 조선일보는 미복귀 보고도 하기 전에 상부에서 없던 일로 하라며 찾아와 라는 기사를 작성했습니다. 추미애 장관이 아들 휴가 연장을 위해서 외압을 행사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군에서 추 전 장관의 아들을 특별 대우 대상으로 여겼다는 내용을 실으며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조선일보는 이 모든 이야기를 당시 당직병이던 현 씨로부터 직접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당직사병 현 씨는 보도 직후 왜곡 보도를 했다며 담당 기자에게 항의하고 여러 차례 기사 삭제와 정정보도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조선일보는 정정보도 요청을 거절했습니다. 결국 당직 사병이 조선일보를 언론중재위에 제소하고 나서야 조선일보는 정정보도를 냈습니다. 조선일보가 이렇게 악착같이 시간을 끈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은 검언유착 사건을 두고 윤석열과 추미애 전 장관 간의 치열한 공방전이 있던 시기였습니다. 윤석열이 자신의 측근인 한동훈 검사장을 지키기 위해 간접적인 방법으로 수사가 진행될 수 없도록 방해를 했고, 추미애 장관은 이에 맞서 수사지휘권을 발동했죠. 몰릴 대로 몰린 윤석열이 결국 자진사퇴하는 것 아니냐는 관측까지 나왔던 상황이었는데요. 이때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국힘당과 조선일보에서 추미애 전 장관 아들 문제를 걸고 넘어진 것이죠. 결국 검언유착 사건은 조선일보의 활약으로 인해 제대로 마무리도 되지 못하고 흐지부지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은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대장동 개발 사업입니다. 적폐 언론이 이재명 경기도지사를 공격하기 위해 대장동 개발 사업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결정적 한방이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러던 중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육일 대장동 개발 수익금 주민에게 반환하라는 청와대 국민청원 기사를 보도하면서 이재명 지사의 아들이 계열사에 취직해 있다는 기사를 썼습니다. 이에 이재명 도지사는 즉각 제 아들은 그 회사에 다니지 않는다라며 아들이 다니는 회사가 어디인지 등기부나 가입한 사대보험을 확인해보면 아실 것이라며 논란을 일축했습니다. 조선일보는 이후 바로 정정보도를 냈죠. 그리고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그 회사에 다닌 사람은 곽상도 의원의 아들이었습니다. 조작 공작을 펼치려다가 되려 자신의 발등을 찍은 것이죠. 이렇듯 조선일보의 악의적 조작 왜곡 보도에는 반드시 정치적 공작이 함께 따릅니다. 조선일보가 의혹을 제기하면 정치권에서는 바로 받아물고 이후 검찰이 달려들어 마치 큰 문제가 있는 것 마냥 수사를 해댑니다. 그리곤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지나가요. 마치 조선일보가 한쪽 구석에 정정보도를 짧게 싣는 것처럼 말이죠. 그 사이 조작과 왜곡은 진실이 되고 확대 재생산되어 피해자를 양산하게 됩니다.
이들의 조작과 왜곡은 지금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대선은 적폐 언론, 특히 조선일보와의 전면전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조선일보의 보도와 논조가 공격 목표이자 공격 신호, 공격 방법이 되어 적폐 세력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상황이죠. 위기의 상황에서 진짜가 나타나는 법이죠. 적폐 세력과의 한판 대결에서 총사령부 역할을 조선일보가 맡은 것입니다. 더 이상 물러날 곳은 없습니다. 이제 우리 촛불 국민들이 단결해 조선일보를 압도적으로 제압해야 합니다. 검언개혁의 촛불을 들고 조선일보를 압박해 나가야 합니다. 가짜뉴스 처벌법을 하루속히 통과시키고 조선일보의 조작과 왜곡 공작에 적극적으로 대응해 나가야 합니다. 촛불 국민의 단결된 힘으로 적폐들의 대선 총사령부인 조선일보를 제압합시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 더욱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